네, 이제 여러분 제가 질문 많이 받는 것 중에 플래너를 제가 많이 쓰는데 플래너 어떻게 쓰느냐, 그리고 학생들 중에 담임할 때 플래너 어떻게 쓰는지 질문 진짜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하나씩 나눠서 설명을 좀 드려볼까 해요. 왼쪽과 오른쪽을 구분해 놨는데 이 왼쪽은 그냥 좀 쉽게 말하면은 J형인 거고 오른쪽은 <laughs> P형인데요. 사람마다 좀 공부하는 방식이 다르잖아요. 본인이 계획적인 사람들은 계획을 해놓고 그거를 체크해 나가는 게 좋은데 문제는 뭐냐? 시간 단위로 공부를 짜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게 되게 큰 문제점이에요. 플랜을 짤 때는 제가 생각할 때 가장 좋은 J의 공부 방법, 그리고 플래너를 잘 못 쓰고 계획형이긴 한데 모든 걸 시간 단위로 나 뭐 해야 돼, 뭐 해야 돼, 뭐 해야 돼 라는 거 결정을 해놓는 사람은 문제점이 뭐냐? 내가 뭘 해야 할 것만 만들기 때문에 그 틀 안에서만 살아가게 돼요. 그래서 공부를 하다 보면 절대 그 시간 안에 못 끝내는 경우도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플래너를 쓸 때는 먼저 해야 할 일을 정하시는 게 좋아요. 해야 할 일을 우선순위가 아니라 그냥 정리를 하시는 거예요. 체크를 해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중에 꼭 해야 하는 일들 있잖아요. 꼭 해야 하는 일들을 이렇게 플래너에다가 체크를 해두세요. 교육과정 스터디가 있고 점심 약속이 있고 마인드맵 인출 스터디가 있으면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간이 뭐 난 오전엔 좀 힘들 것 같고 여기 2시간 있네, 붕 뜨네, 그리고 요때랑 요때 공부할 수 있네 라고 공부를 할 수 있는 간격의 시간이 보이잖아요. 그럼 이때 내가 체크해 놓은 일들에 뭘 정해야 되냐? 세 번째로 해야 될 일이 우선순위를 정하는 거예요. 해야 할 일을 정리해 놓고 해야 할 공부를 정리하고 일정이 있으면 그 일정 사이에 우선순위를 정해놓고 시간대별로 꼭 해야 하는 일을 먼저 체크한 다음에 사이사이에 할 공부양을 감안하셔서 순차적으로 하시는 게 중요해요. 이 J들이 제일 힘든 부분이 뭐냐면 자기가 계획을 다 짜놨어요. 이걸 다 짰어. 나 이거 잘할 수 있어. 하지만 실제로 공부하다 보면 시간 어때요? 계속 늘어나고 계속 늘어나고 나 잠깐 쉬고 싶고 그러다가 늘어지죠. 결국 못하게 돼요. 그러니까 내가 계획한 양이 여기에 100%이면 안 돼요. 항상 내가 공부할 양은 몇 퍼센트 정도인 게 좋냐? 80% 계획하는 게 좋아요. J의 장점은요, 이거예요. 자신이 정리한 계획을 달성하는 것 자체에서 성취감을 느껴요. 근데 과하게 100%, 120% 계획을 하게 되면 성취감도 못 느끼고 나는 왜 이렇게 못하지라고 느끼게 돼요. 그래서 작은 성취감을 스스로 느낄 수 있도록 80%만 더 하는데 아다르고 어다른데 사소한 업무도 체크리스트로 만들어가지고 해냈다는 소소한 성취감을 주고요. 80% 정도면 얼추 달성을 하거나 약간 못할 수도 있어요. 늘어나게 되면. 대신에 80%를 좀 빨리 끝났다. 시간이 비죠. 그럼 되게 뿌듯해요. 그리고 난 다음에 공부를 뭘 하지? 추가로 이 시간을 어떻게 쓰지? 그때 계획해서 빠르게 할 수 있는 것들을 생각하고 미리 당겨서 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계획을 할 땐 항상 80%를 이렇게 먼저 체크를 해주고, 만약에 공부 양 중에서 이집트 로마 백지 쓰기 같은 경우는 양이 그렇게 안 많죠. 그리고 내가 점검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옆에 있는 시간 안에 어디에 넣으면 좋을까요? 두 가지가 있는데요. 내가 아침에 잘 일어날 것 같다. 그럼 나는 아침에 이집트 로마 백지 쓰기. 아이고, 이거 이렇게 하니까 지저분하네. 백지 쓰기를 7시부터 8시까지 하겠다. 이렇게 넣으면 돼요. 그리고 달성하면 어떻게 된다? 그냥 공부했던 시간에 맞춰가지고 아, 1시간 요 정도 했어. 체크하고 좀 쉬면 되겠죠. 그리고 이거 굳이 이렇게 체크할 필요가 사실 없어요. 이거 시간 플래너 짜시는 분들은 성취감 느끼라고 이제 만들어 둔 거지만 이거 할 이유 솔직하게 있다 없다? 없습니다. 그냥 이사에 넣으면 되고, 그 다음에 세계미술 용어사전 기역 절반 정리하기, 이것도 양 많죠. 그리고 나서 서양미술사전 단어 찾아 읽기, 그나마 얘는 어때요? 할만할 것 같죠? 그러면 서양미술사전 찾아가지고 정리하는 게 아니라 읽는 거니까 찾아서 읽기, 이걸 10시에서 11시 사이에 넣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시간이 조금 있는데 아, 양이 좀 많네. 기역 절반을 할까? 아니면 A형 1-6을 할까? 서양미술사 그리스 로마 정리가 좋을까? 시간대랑 우선순위를 고려해서 내가 생각할 때 지금 나한테 필요한 건 나는 기역 정리하는 게 더 중요해. 그러면 가지고 와서 여기 놓고, 그래도 정리만 하고 들어가는 거면은 그 다음에 이거랑 기역 정리했으니까 같이 그리스 로마 정리 얼추 할 수 있지 않을까? 오전에 했던 거 바탕으로 한 밥 먹을 때 같이 해놓고 마인드맵 스터디 할 때 같이 한번 보자. 그리고 쉬면 돼요. 그리고 저녁까지 공부하겠다. 그러면 1에서 6 답안 구조화 못할 것 같아. 다 못할 것 같아. 그러면 여기에서 1-6 저거는 놓고요. 다 못했으면 나 3까지 했다고 표시하시면 돼요. 이게 중요해요. 근데 사람들이 잘 몰라요. 근데 P형은요, 이렇게 하면 망해요. 진짜 완전 망해요. 계획을 안 하는 사람은 P형도 계획은 해야 돼요. 근데 뭘 정하냐? 책 목차, 공부 목차, 나 뭘 해야 되는지 일단 정리부터 하세요. 뭐가 있는지 모르면 안 돼. P형이신 분들은 해야 하는 공부도 있겠지만 하고 싶은 공부도 있을 거예요. 와, 이거 재밌다. 내가 공부해야지. 이 목차부터 우선 정하세요. 그래서 같은 내용이지만 꼼꼼하지 않아. 대충 제목만 있어. 제목으로 다 정해놓고요. 이 중에서 내가 먼저 하고 싶은 것들만 빠르게 먼저 하세요. J랑 P가 다른 이유는 P는 우선순위를 정해서 마음이 가는 대로 하시면 돼요. 그리고 닥치는 대로 공부하면 돼요. 그리고 무슨 공부를 얼마나 했는지를 다 공부하고 P에게 필요한 건 timetable이에요.
P에게 필요한 건, J는 이런 거 쓸데없어. 이거 해봤자 의미 없어. 내가 뭘 했냐 못했냐 인 거지. P는 이거 기록해야 돼요. 왜? 내가 공부를 언제서 얼마나까지 했는지 정리가 안 되기 때문에 체크를 해서 대략적으로 아, 내가 이 공부 이만큼 했어. 아, 내가 이 공부 이만큼 했어. 여기서 이만큼 했어. 체크를 해야지 내가 공부한 내용을 점검할 수 있어요. 그래서 P는 하고 싶은 공부를 닥치는 대로 하고 무슨 공부를 얼마나 했는지 체크한 다음에 마지막에 꼭 필요한 거, 여유데이를 만들어야 돼요. 여유데이를 만들어서 자기의 플래너를 점검한 다음에 내가 무슨 공부했지? 오, 나 이번 주에 서미 공부하고 독미 공부 열심히 하고 디자인도 했네? 어? 나 미교론 안 했구나. 남아있는 여유데이에 미교론을 공부를 하시는 거예요. 요런 식으로 접근을 하셔야지 자신이 끌리는 것을 인정하고 빠르게 해내는 것에 성취감을 느낀다. 빨리 해내는 걸 좋아합니다. 자신이 해낸 것을 꼭 체크하는 습관, 이거 힘들어요. 당연히 습관 체크하는 거 힘들어요. 근데 이게 습관이 되고 체크가 되고 그러다 보면 나중에 내가 문제점이 뭔지 스스로 자기 객관화가 돼요. 결국에 플래너를 만드는 이유는 뭐냐면요. 저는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던 게 공부할 때 자기 객관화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내가 뭘 잘하고 내가 뭘 못하는지. 저는 항상 생각했던 게, 아, 난 미술사랑 미교로는 그래도 공부를 4년 동안 했는데 재밌다 였어요. 디자인도 혼자 프리랜서 일을 하다 보면서 배운 것도 있고 주변 친구들도 있으니까 괜찮다. 근데 표현만큼은 제가 안 해보니까 모르겠는 거예요. 지금도 저는 표현이 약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이 약한 부분에 대해서 공부를 싫어하고 안 하면 안 돼요. 상담하다 보면 제가 좋아하는 건 열심히 했어요 라는 분들이 계세요. 그럼 나머지 부분은 공부를 열심히 안 했다는 거잖아요. 결국 그 부분에서 문제 나오는 건 다 틀리겠다라는 의미밖에 안 돼요. 약한 부분은 자기 객관화를 해서 계속 연습하거나 스터디를 돌리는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결국 스터디 플래너를 짜는 방식은 이렇게 두 가지로 얘기할 수 있고, 또 장 독립형이냐 장 의존형이냐에 따라 좀 다를 수는 있는데, 의존형과 독립형은 의존하는 사람들, 의존적인 사람들이 나쁜 건 아니에요. 그냥 강의 스타일을 따라가게 되면서 거기서 나와 있는 복습 포인트를 어느 정도 내가 할 수 있는지를 자기 객관화를 해가지고 선택하는 게 의존형한테 가장 잘 맞는 거고, 장 독립적인 사람들은 문제가 뭐냐, 서브 노트만 만들다가 1년이 가요. 그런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장독립적이라고 좋은 게 아니고 의존이라고 나쁜 게 아닙니다. 적당한 선, 자기 객관화, 내가 어디까지 해야 되는지를 잘 파악하셔야 해요. 결국에 이 월별로 여유데이를 지금 표시를 한 건데, 직강이신 분들은 아마 금, 토를 듣게 되실 거고, 인강이신 분들은 주로 토, 일에 강의를 듣게가 될 거예요. 근데 여유데이는 J에게도 필요하고 P에게도 필요한데요. J는 이 여유데이마저 계획하거든요. 그러지 마세요. 제발 놔두세요. 아무것도 하지 말고 blank로 두세요. 그리고 P인 사람은 여유데이가 가급적이면은 저는 이틀 정도로 추천해요. P에게는.
그래야 내가 이거 이거 못했구나. 그럼 지금 당장 급한 건 내가 이거구나. 내가 이거 두 개를 해야겠다. 라는 식으로 이틀을 잡으시면 돼요. 보통 월요일이나 화요일은 교육학 하시잖아요. 그러면 토, 일 듣고 교육학 듣고 수요일이나 목요일이라 하게 되면 이때 복습을 하시면서 뭐 하루는 여유데이를 주거나 하루는 안 줘도 되거나 그런데 피에게 여유데이를 이틀을 드리는 이유는 그때 가서 또 끌리는 게 달라서 내가 이거 해야지 해놓고 또 다른 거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무조건 이틀을 두고 비워두고 공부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제2는 여유데이 이 하나만큼은 제발 건들지 말고 당일날 아침에 결정을 하세요. 뭘 해야 할지. 내가 지금까지 제2로 했는데 못한 계획들, 오버되는 계획들을 이 여유데이 하나에 다 끝내야 돼요. 저는 공부할 때 저도 시간이 그렇게 여유롭진 않았어요. 학교 계속 다니고 있었고 그때 제가 들었던 학점이 18학점이었어요. 대학교 1학년 때. 그리고 대학교 2학년 때 조기 졸업하느라 여름이랑 겨울방학 때 다 계절학기를 듣고 있었어요. 영어교육과 복수전공 끝내야 돼서. 그래서 4학년 2학기 때 들었던 학점이 그나마 6학점밖에 안 됐지만 돈을 벌어야 돼가지고 10월 달까지 전 계속 과외를 하고 있었어요. 시간이 없잖아요, 물리적으로. 그러니까 여유데이를 무조건 하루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때 저는 무조건 월요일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전 과감하게 교육학을 포기했어요. 나는 사범대니까 그래도 대충 가서 뭐라도 적겠지 라고 하면서 정말 교육학은 가볍게 일주일에 한번 책 읽는 정도가 끝이었어요. 그래서 전공만 팠어요. 이렇게 하고 여유데이 때 못한 것들 다 했더니 스터디에서 정리 못한 거, 나이 때 못한 거 여유데이 때 했더니만 정리가 끝났습니다. 다행이에요. 근데 그래도 제가 공부를 지금까지 해보고 수능도 그렇고 아이들 가르치고 영어도 수업해보니까 이것저것 다 하면서 느꼈던 공부 방향의 확신적인 게 이거예요. 기출문제만큼 중요한 건 없어요. 그래서 기출문제는 꼭 풀어야 되는데 여러분들 강사들이 풀어주는 게 답이 아니에요. 저도 해설해드리긴 하지만 그게 답이 아니라 나만의 언어로 써보는 게 기출 분석이에요. 내가 답을 써보는 거. 그래야지 내 답안의 문제점이나 구조화를 잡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기출 분석은 꼭 하세요. 그리고 진도 따라가는 건 공부가 아닙니다. 진도를 따라가더라도 복습은 필수인데 강의가 기본 강의는 그나마 좀 쉬울 거거든요. 빠르게 훑고 스르륵 하니까 너무 시간 투자 많이 해서 꼼꼼하게 보려고 하지 마세요. 1, 2월은. 빠르게 이해하고 파악하고 구조화하고 목차 짜는 게 중요해요. 3월달 가게 되면 어쩔 수 없이 양이 늘어나게 돼요. 1, 2월은 목차 짜는 게 더 중요하고 복습 꼼꼼하게 하는 것보단 흐름 파악하는 게 더 중요해요. 공부가 아니라는 거. 그래서 시간이 없더라도 일단은 듣고 나중에 정리하시는 거. 3월 달에 가면 또 복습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초반 복습할 때 완벽하게 나의 것으로 만들려지 말라. 이거 얘기했죠. 그리고 공부 범주의 목차를 활용해라. 내가 목차를 만든다라는 건 책의 목차가 아닙니다. 제 책에 있는 목차나 다른 책에 있는 목차가 아니라 임용 범주가 있을 거 아니에요. 출제의 범주. 그걸 목차화해서 예를 들어서 카날레토라고 하게 되면 서양 미술사에서 대략적으로 바로 그때 자연주의에 있었어. 이렇게 나와야 돼요. 그리고 또 제가 얘기 드리자면은 제도미술이라고 딱 목차를 짜게 되면 1970년대 제도 비판 미술이 등장을 했고 한스하케가 개념 미술에서부터 시작을 했던 흐름이야.
여기에 이런 식으로 목차에 따라서 뭐가 있는지 내 머릿속에 내비게이션을 만들어주는 게 목차 만들기예요. 그래서 복습하면서 만들어야 될 건 목차를 정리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공부를 위한 플래너 작성은 필수라는 게 J든 P든 독립이든 E존이든 이걸 안 하면 내가 공부를 얼마나 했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J는 계획을 하실 때 여유롭게 계획을 두세요. 무리하지 마세요. 어차피 3, 4, 5월 달 가게 되면 무리 안 하고 싶어도 해야 돼요. 그리고 P형 같은 경우에는 내가 공부했던 흔적을 남겨서 내가 얼마나 했고 그걸 기록으로 간단하게라도 남겨놓으세요. 저는 J가 90이에요. 근데 120%로 J를 대학교 3학년 때 했다가 임용 못 따라갔어요. 와, 이거 진짜 힘들다. 못하겠다. 그러다가 80%로 조금 내리니까 그나마 좀 할 것 같은 거죠. 결국엔 시간이 안 되니까 잠을 줄이긴 했는데 그것도 효과적인 방법은 아니었어요. 외우면 까먹어요. 자꾸. 잠을 안 자니까. 막판에 갈수록 잠을 잘 자야 되기 때문에 여유롭게 계획하시는 게 중요해요. 마지막으로 가장 효과적인 복습은 백지 쓰기입니다. 근데 백지 쓰기를 처음부터 끝까지 줄로 다 쓰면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목차 만들고 마인드맵을 활용하다거나 아니면 표를 이용해서 비교표를 만든다거나 하면 됩니다. J들에게 얘기 드립니다. 할 게 너무 많으면 내가 그 해야 되는 것만 하게 되고 아무것도 안 한 그 상황에서 내한테 가장 급선무고 공부를 뭘 해야 될지 파악할 수 없어요. 이게 진짜 문제예요. 이게 저의 문제점이기도 해요. 해야 될 게 너무 많으니까 저는 쉴 때 뭘 하고 쉬어야 될지도 모르겠고 쉬는 날도 없고 여러분들도 그러면 안 돼요. 두 번째, 모든 걸 다 설명만 제가 해서 드리면 제가 강의 중에 이거 찾아보세요, 이거 찾아보세요 선택형으로 드리기도 하고 복습도 알려드리는데 설명해 드릴 수 있어요. 근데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그걸 듣는 게 공부가 아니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걸 찾아보면서 제가 찾아보라는 이유가 있어요. 합격 속에서 가장 많이 보이는 게 뭐냐면 제가 강사 나온 지 이제 1년 됐어요. 이제 2년 차예요. 그 전에 합격하신 분들 제 책 보시고 뭐라 그래요? 생각해보기가 제일 많이 도움됐다라고 얘기를 해요. 지금 여러분들한테 설명하라고 하는 게 아니라 들리는 건 생각해보라고. 이게 왜 여기서 내가 이런 질문을 던졌을까? 이게 무슨 연관성이 있을까? 그 내용이기 때문에 어렵으면 안 해도 돼요. 나중에 제가 설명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못 찾겠거나 너무 어려우면 찾아보고 이 개념이 맞나요? 카페에다 물어보면 돼요. 이게 뭔지 답 알려주세요. 이거 답 안 드립니다. 이게 맞는지 좀 헷갈려요. 라는 질문을 보면 교사 입장, 선생님들 저도 교사예요. <laughs> 10년간 교사했어요. 근데 학생들이 제일 예뻐 보이는 순간은 질문할 때 선생님이 알려준 거 이거 공부했는데 이거랑 이거랑 찾아보니까 좀 헷갈려요. 선생님 이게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면 그렇게 고맙고 예쁠 수가 없어요. 근데 선생님 답 못 찾겠어요. 이거 뭐예요? 그렇게 싸가지가 없을 수가 없어요. 교사 입장에서 여러분들 똑같이 느끼게 될 거예요. 학교 나가게 되면. 그러니 한 번만 좀 노력해보시고 찾아보시고 얘기를 좀 해주세요. 네, 그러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